이 아이는 버럴막스 바리에가타인데요. 제가 그 몬스타 알보라고 있죠? 그게 가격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 관엽식물에 관심을 갖고자 이 아이를 20만원 넘게 주고 산 아이인데요. 잘 키워보려고 했는데요. 이 아이가 그 물 주는 시기를 놓쳐서 그 잎장이 둘이 탔어요. 잎장 몇 개가 타갖고 이 아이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 아이도 수경 재배로 키워볼까 하고 요 밑에 부분에서 제가 적심을 했거든요. 이 아이는 잎장이 너무 이쁜데 이렇게 됐어요. 아깝죠? 20만원 넘게 준 아이인데 2만원짜리로 돼버린 것 같아요, 지금. 근데 잎장은 새로 요렇게 새 잎이 나오고 있죠? 요 맨 위에 있는 아이, 요 아이. 요 잎장은 새로 나온 잎장이에요. 그러니까 뿌리는 안 상했다는 거 입증하는 거죠. 요 밑에, 그 잎장 밑에 또 저 새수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제가 그래서 그 안수리움 그거 가지고 수경 재배를 해봤잖아요. 이게 좀 자신감이 붙어서 요 아이도 수경 재배를 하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지금 적심을 해서 지금은 수경 재배로 키워보려고 해요. 예, 제가 적심한 아이인데요. 한번 커팅해서 그 또 새잎이 나오는 갈라지는 지점에서 또 커팅을 했어요. 그러니까 커팅을 두 번 한 거죠. 그리고 지금 이게 물꽂이로 키우려고, 수경재배로 키우려고 지금 저 유리병 속에 넣어놨는데요. 이 아이도 잎장이 색깔이 무늬가 이렇게 이쁜데 우리가 이런 말 있죠. 무식하면 용감하다고. 저도 한번 처음 해보는 거예요. 이거 시도를 처음 해봤는데 지금 저 뿌리 좀 많이 자랐죠? 뿌리도 자라고 여기 새촉도 지금 이거 두 개가 나온 거예요. 요 비싼 걸 제가 이렇게 수경재배로 한번 키워볼까 해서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요. 잘 자랄 거라고 믿어요. 이렇게 요 아이도 지금 새촉이 두 개 나오고 있죠? 우리가 식물을 키우다 보면 기다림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조급해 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기다림의 미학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한 2달 정도 키우면 어느 정도 뿌리가 나올 것 같은데요. 뿌리가 잘 내려서 제게 흙에 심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. 요 아이 기억나시죠? 이름은 버럴막스 바리에가타라는 아이인데요. 드디어 기다림의 미학이 결실을 맺게 되었어요. 지금 뿌리 보이시죠? 뿌리가 이렇게 많이 자라서요. 이 아이를 이제 흙에 심어 보기로 했는데요. 요 화분은 숨을 잘 쉬는 화분이죠. 밑에 마사 깔고 우리가 보통 상토라고 그러죠. 상토하고 펄라이트하고, 상토는 7, 펄라이트는 한 3으로 섞어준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지금 한 손에는 카메라를 잡고 한 손으로 지금 심어 보려니까 좀 서투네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채워서 이 세 개를 한번 심어 봤어요. 다 뿌리가 잘 내려서 상토에 이렇게 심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조금 기울어져 있어서 제가 돌로 지금 지지대를 해놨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개를 심어봤어요. 이 아이 여기에서 커팅한 거죠. 제가 4월에 커팅해서 지금 7월 달이니까 거의 약 석 달이 지난 거예요. 석 달이 지났는데 이거 어미 몸체는 지금 어미 몸체대로 지금 여기서 다 커팅한 거죠. 그때 그 당시에 커팅하고 요 아이는 또 요 아이대로 지금 요 아이도 새순을 많이 내고 있어요. 몬스테라 알보나 이 버랄막스 바리에가타나 다 같은 거의 비슷한 이 종류라서 똑같이 이렇게 커팅해서 물꽂이 해서 이런 식으로 심으면 다시 또 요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자라는 것 같아요. 많이 자랐죠? 잎장 새순이 많이 나왔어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 아이들은 물을 흙이 마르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항상 촉촉하게 적셔져 있어야지 흙이 마르면 잎장이 얇아서 그렇게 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요 뒤에 아이는 콜레우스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도 적심해서 뿌리 물꽂이 해서 뿌리 좀 받아서 지금 상토하고 펄라이트하고 섞은 거에 지금 이렇게 심어놔 봤어요. 근데 요 아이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지금 생기가 있죠? 잎장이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